사람에게 필요한 5대 영양소, 그 첫 번째, 탄수화물. 탄수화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쌀이죠. 탄수화물은 우리 몸이 힘을 낼 수 있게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또 탄수화물은 뇌의 집중력과 기억력을 돕는 유일한 에너지원인데요. 섭취하는 순간 포도당으로 전환이 되는 탄수화물이 활발한 뇌세포의 운동을 위해 꼭 필요하다는 사실. 사람에게 필요한 5대 영양소 두 번째, 단백질. 고기와 콩, 달걀 등에 많이 함유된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하고 면역체를 만드는 데 쓰이고요. 필요한 경우 포도당으로 전환됩니다. 몸의 모든 세포와 조직을 만드는 단백질이 있기에 우리의 신체도 있는 법. 단백질이 부족하면 자칫 건강을 잃기 십상인데요. 뿐만 아니라 단백질 섭취 부족은 비만까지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이 최근 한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5대 영양소, 세 번째는 지방인데요. 주로 기름진 고기에 많이 든 지방은 몸속 장기를 보호해주고 체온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몸속 지방이 증가하면 뇌에서 렙틴이란 호르몬이 분비되는데요. 렙틴은 바로 식욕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포만감도 느끼게 되는 건데요. 식물성 기름과 견과류에 많이 든 불포화 지방산은 쉽게 포만감을 불러 과식을 막아줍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5대 영양소 네 번째, 무기질. 칼슘과 철, 나트륨과 칼륨 등을 포함하는 무기질은 녹색 채소는 물론 우유나 치즈, 해조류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무기질은 우리의 뼈와 육체 조직을 구성하는 데 있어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혈액을 만들고 위액의 산도 조절을 돕는 등 중요한 역할을 도맡아 하는데요. 우리의 몸이 스스로 만들 수 없는 무기질, 반드시 무기질을 함유하고 있는 음식을 통해 공급받아야 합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5대 영양소, 마지막은 바로 비타민인데요. 영양소를 듬뿍 섭취하셨나요? 그렇다면 비타민을 섭취해야 이 영양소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진 않지만 영양소 대사에 있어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비타민이죠.
유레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자연이나 일상에서 사용하는 물건들에는 일정한 비율이 존재합니다. 가장 안정적이고 아름다운 비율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는 황금비라는 말도 수학에서 출발했습니다. 황금비는 그리스의 수학자 유클리드가 이론적으로 구체화시키면서 널리 알려지게 됐는데요.
유클리드는 한 선분을 전체 직선과 긴 선분의 비가 긴 선분과 짧은 선분의 비와 같도록 나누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 정의에 따라 구해진 비율을 소수 셋째 자리까지만 표현해 황금비라고 말하는데요. 그 값이 1.618입니다. 이와 같은 황금비는 고대 건축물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기원전 5세기에 지어진 파르테논 신전입니다. 신전을 정면에서 보았을 때 신전의 높이와 폭의 비가 약 1대 1.618, 기둥과 지붕의 비 역시 약 1대 1.618로 황금비로 지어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건축물로 꼽히는 피라미드에도 황금비가 적용됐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현대의 건축물에서 황금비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건축 입면에서 많이 적용이 되는 사례가 있어요. 창문 같은 경우는 크기를 황금 비율로 뚫는다든지, 기둥을 배치를 할 때 황금 비율에 맞춰서 놓는다든지 그런 사례들이 있죠. 근데 최근 들어서는 워낙에 기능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런 황금 비례보다는 기능을 더 중심으로 해서 디자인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름다움의 대명사로 잘 알려진 밀로의 비너스상에서도 황금비가 발견되는데요. 배꼽을 중심으로 상반신과 하반신의 비, 상반신에서 목을 기준으로 머리 부분과 그 아래 배꼽까지, 하반신에서 무릎을 기준으로 무릎 위 배꼽까지와 무릎 아래의 비가 모두 1대 1.618에 가까운 비율을 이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황금비는 사진을 찍을 때도 적용됩니다. 좋은 사진을 판단하는 기준 중 하나가 구도이기 때문인데요. 구도를 정하는 것은 눈으로 보이는 장면을 어떻게 틀 안에 넣을지를 결정하는 과정입니다. 바로 이 과정에 황금비가 이용됩니다.
사진에서 황금비는 우리가 통상 사진을 찍게 되면은 화면 중앙에 뭐 인물을 촬영할 때 중앙에 위치하고 배치를 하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와 같이 배치를 하게 되면 주변 배경과의 조화가 자유롭지 않게 되죠. 그래서 화면을 3분할을 해서 측거점에다가 인물이나 그다음에 나머지 부분의 배경을 배치를 하게 되는데, 이와 같은 기준을 잡아주는 것이 바로 황금 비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사진 규격은 황금비를 적용한 1대 1.618의 사각형과 흡사한 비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황금비를 적용한 사각형을 정사각형과 직사각형 1대 0.618의 비로 계속해서 나누면 하나의 점이 생깁니다. 이 방식을 내면에 적용하면 4개의 황금 분할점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점에 찍고자 하는 피사체를 두고 사진을 찍으면 황금비 구도의 사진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황금비. 매력적인 사진 구도를 잡는 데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은 수치화할 수 없는 지극히 주관적인 것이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조화롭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비율이 바로 황금비. 사람의 몸에서도 발견된다고 합니다.
황금 비율이라는 것은 어떤 만들어진 비율이라기보다는 발견되는 비율입니다. 그래서 얼굴에서 보통 잘생겼다, 예쁘다고 하는 사람들에서 발견되는 여러 가지 비율들을 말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얼굴의 가로 세로 폭이라든지 얼굴의 뭐 코의 폭과 미간의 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여러 가지 잘생긴 그리고 자기가 편안한 얼굴에서 그런 황금 비율이 발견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황금 비율은 오래전 수학의 한 개념으로 출발했지만 지금은 아름다움과 조화, 균형의 기준이 되어 우리 일상에 머물고 있습니다.
유레카!
신문이나 TV를 보면 음식이나 식당 등에서 대장균이 검출됐다는 기사를 쉽게 볼 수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장내에 살고 있는 세균인 대장균은 위생 지표를 판별할 때 활용되는데요. 대장균, 왠지 비위생적이고 이 때문에 병에 걸릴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이렇게 무시무시한 대장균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대장균 자체는 병원성이 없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모든 대장균이 전염성이 강하고 병을 마구마구 옮기는 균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의 장 속에는 수천여 종 100조 개 1.5kg에 육박하는 세균이 삽니다. 이들은 좋은 균, 나쁜 균, 중립적인 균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특히 중립적인 균은 장내 상태에 따라 면역을 높이기도 감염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장 속에만 세균이 많이 사느냐? 그건 아니죠. 우리 몸에도 무수히 많은 세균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인체의 세포가 60조지만 우리 몸 전체에 살고 있는 미생물들은 1000조 마리나 돼요.
결국 우리는 우리 몸의 세포수보다 훨씬 많은 수의 박테리아, 바이러스, 곰팡이, 기생충 등과 같은 세균과 함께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균에도 좋은 균이 있다? 그 첫 번째가 우리에게 이로운 세균의 대명사, 바로 유산균입니다. 유산균은 면역 기작의 증강에 의해 몸을 보호하는 균으로 살아있는 동안뿐만 아니라 죽어서까지 면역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몸에도 좋은 유산균을 치즈나 요구르트 같은 음식으로도 많이 섭취를 하고 있죠.
특히 유제품에 있는 동물성 유산균보다 김치 등의 많은 식물성 유산균이 생존율이 높아서 장까지 잘 살아서 간다고 하니 오늘부터 김치 많이 먹어야겠네요. 발효 음식하면 빠질 수 없는 음식, 청국장. 청국장에도 유산균과 비슷한 발효균이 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메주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누룩곰팡이와 납도균. 메주의 누룩곰팡이는 간장과 된장 등을 발효할 때 이용되며 메주콩을 따뜻한 곳에 보온했을 때 번식하는 납두균은 성인병, 변비 예방에 좋은 청국장, 나토 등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다음으로 인류 최초의 항생제 페니실린. 아니, 이게 어떻게 균이냐고요? 페니실린은 푸른 곰팡이에서 얻은 화학물질로 인체 세포에 해는 끼치지 않으면서도 전염성 세균을 죽이고 병을 치료할 수 있는 항생제인데요. 오늘날 페니실린은 매독, 뇌막염, 폐렴과 같은 세균성 질병을 치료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없어서는 안 될 유용한 물질이 되었죠.
유레카!
우리나라 지붕의 아름다움을 표현할 때 흔히 버선코 같은 곡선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한다. 지붕을 만들 때 지붕의 가장 윗부분인 옆으로 지나가는 곡선 용마루곡과 처마곡, 내림마루곡 등 여러 가지 곡선이 도입되는데 대개 이런 곡선들은 현수 곡선이다.
현수곡선은 빨랫줄이 이렇게 만유인력에서 처진 가장 편안한 곡선이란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시각적으로 봐도 가장 아름답고 편안하게 느끼는 곡선이 현수곡선인데, 우리나라 지붕마루곡에는 그런 곡선들이 올라가는 뜻이고요.
지붕의 가장 중요한 기능인 배수 기능과 관련된 것은 지붕의 면곡, 사이클로이드 곡선이다. 지붕의 가구를 구성하거나 기와를 올릴 때 물매나 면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다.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원의 한 점을 찍어서 회전했을 때 나타나는 곡선이다. 그 곡선의 특징은 빗물을 똑같이 떨어뜨린다고 가정했을 때 직선하고 사이클로이드 곡선을 비교하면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가속도가 붙어서 훨씬 더 빨리 떨어지는 원리다.
직선하고 곡선 비교하면 거리상으로는 곡선이 훨씬 멀리 올 거 아니에요. 돌아서 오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거리상으로는 먼데, 빗물을 실제 배수시키는 능력을 실험해 보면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떨어지는 속도는 훨씬 더 빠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는 지붕이 배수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배수를 빨리 시킬 수 있는 곡선을 도입한 것이 한국 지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지붕의 가장 큰 목적이 배수 능력인데 초가집은 지붕 꼭대기에 물이 수량이 적고 처마 끝으로 올수록 수량이 많아지는 반면 사이클로이드 곡선인 기와는 이 원리에 따라 빗물을 빨리 배수시킬 수 있게 된 것.